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이십 년 넘게 두피와 모발을 연구하면서 알게 된 진실을 말씀드리려고 해요. 솔직히 말하면 여러분이 그동안 비싼 돈 주고 사셨던 탈모 샴푸들 대부분 필요 없습니다. 충격적이죠? 저도 처음엔 믿기 힘들었어요. 하지만 수천 명의 환자분들을 만나면서 깨달았어요. 진짜 중요한 건 따로 있다는 걸요. 여러분은 어디에서 이 영상을 보고 계세요? 집에서 편하게 보고 계신가요? 아니면 병원 대기실에서? 어디서 보시든 오늘 이 이야기만큼은 꼭 끝까지 들어주세요. 여러분의 머리카락을 살릴 수 있는 진짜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까요. 저희 병원에 최근에 오신 순자 씨 이야기부터 들려드릴게요. 순자 씨는 올해 일흔다섯이신데 벌써 삼십 년 넘게 탈모로 고생하고 계셨어요. 처음 오셨을 때 모습이 아직도 생생해요. 문을 열고 들어오시면서 모자를 꾹 눌러 쓰고 계셨거든요. 진료실에 앉으시자마자 하시는 말씀이, 선생님, 이제 정말 어떡하면 좋을까요? 돈이 얼마가 들든 상관없어요. 그냥 머리카락이 조금만 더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가슴이 아프더라고요. 순자 씨 말씀으론 지난 삼십 년간 안 써본 샴푸가 없대요. 티비에서 광고하는 거, 약국에서 추천하는 거, 인터넷에서 유명하다는 거, 심지어 백화점에서 한 병에 십만 원 넘는 것까지. 근데 효과가 있었냐고요? 하나도 없었대요. 오히려 머리는 점점 더 많이 빠지고 지갑만 가벼워졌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여쭤봤어요. 순자 씨, 머리 어떻게 감으세요? 그랬더니 순자 씨가 당황하시는 거예요. 그냥 샴푸 묻혀서 감죠. 그게 뭐 특별한 게 있나요? 바로 이거예요, 여러분. 문제는 샴푸가 아니라 감는 방법이었어요. 제가 이십 년 넘게 이 일을 하면서 깨달은 게 있어요. 탈모로 고생하시는 분들 중에 구십 퍼센트 이상이 머리를 잘못 감고 계세요. 비싼 샴푸 쓰시면서도 정작 기본을 모르시는 거죠. 그러니까 아무리 좋은 샴푸를 써도 소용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 이렇게 머리 감으시나요? 샴푸를 머리에 직접 짜서 바르고 대충 문지르다가 바로 헹구시나요? 아니면 뜨거운 물로 시원하게 감으시나요? 머리 감고 나서 자연 건조시키시나요? 만약 하나라도 해당되신다면 지금부터 제 말씀 잘 들어주세요. 먼저 첫 번째, 머리 감기 전에 꼭 빗질을 하세요. 이게 정말 중요해요. 왜냐하면 하루 종일 쌓인 먼지랑 기름기를 미리 제거해야 샴푸가 제대로 먹히거든요. 빗질 안 하고 바로 감으면 샴푸가 그 먼지층을 뚫지 못해요. 그냥 겉만 씻는 거죠. 빗질은 부드럽게 하세요. 머리 끝에서부터 시작해서 천천히 위로 올라가는 거예요. 갑자기 위에서 아래로 확 빗으면 머리카락이 엉켜서 더 많이 빠져요. 특히 여러분 같은 연세에는 머리카락이 가늘고 약해져 있잖아요. 더더욱 조심해야 해요. 두 번째, 물 온도가 진짜 중요해요. 뜨거운 물은 절대 안 돼요. 저도 젊을 땐 몰랐어요.
뜨거운 물로 머리 감으면 시원하고 깨끗해지는 것 같잖아요. 근데 그게 두피한테는 독이에요. 뜨거운 물이 두피의 기름막을 다 벗겨내 버려요. 그러면 두피가 스스로를 보호하려고 기름을 더 많이 만들어내요. 그래서 오히려 더 기름지고 냄새 나는 거예요. 미지근한 물, 딱 미온수로 감으세요. 손으로 만졌을 때 따뜻하다 싶으면 딱 좋아요. 너무 차가우면 혈액순환이 안 되고 너무 뜨거우면 두피가 상해요. 딱 중간이 제일 좋아요. 물로 머리를 충분히 적셔주세요. 최소 일 분은 물만으로 헹궈야 해요. 그냥 물만으로도 머리카락에 붙은 먼지의 칠십 퍼센트는 제거가 돼요. 이 단계를 생략하고 바로 샴푸를 쓰면 샴푸가 먼지와 섞여서 거품이 잘 안 나요. 그러면 또 샴푸를 더 쓰게 되고 그게 두피에 자극을 주는 거예요. 세 번째, 샴푸 쓰는 법이에요. 절대로, 절대로 샴푸를 머리에 직접 짜면 안 돼요. 꼭 손바닥에 먼저 덜어서 거품을 내야 해요. 왜냐하면 원액 그대로 두피에 닿으면 자극이 너무 세거든요. 특히 나이 드시면 두피가 예민해지잖아요. 원액이 닿으면 염증이 생길 수 있어요. 손바닥에 샴푸를 조금만 덜으세요. 오백 원짜리 동전만큼이면 충분해요. 거기에 물을 조금 섞어서 양손으로 비벼서 거품을 내세요. 하얀 거품이 풍성하게 나면 그때 머리에 발라주는 거예요. 거품을 머리 전체에 골고루 펴 발라주세요. 이때 손톱으로 긁으면 절대 안 돼요. 꼭 손가락배로 부드럽게 마사지 하듯이 문지르세요. 두피를 꾹꾹 누르면서 원을 그리듯이 마사지하면 혈액순환도 되고 샴푸도 잘 스며들어요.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더 있어요. 샴푸 바르고 바로 헹구면 안 돼요. 최소 이, 삼 분은 그대로 두세요. 그래야 샴푸 성분이 두피의 기름기와 노폐물을 제대로 분해해요. 많은 분들이 이걸 몰라요. 바르자마자 헹궈버리니까 깨끗하게 안 씻기는 거예요. 이, 삼 분 동안 계속 마사지 해주세요. 머리 전체를 골고루. 특히 뒷머리 쪽은 잘 안 씻기니까 더 신경 써서 마사지 하세요. 귀 뒤쪽, 목덜미 쪽도 꼼꼼하게요. 네 번째, 헹굴 때가 제일 중요해요. 샴푸 거품을 다 헹구는데 최소 삼 분은 걸려야 해요. 대충 헹구시면 안 돼요. 샴푸 잔여물이 조금이라도 남으면 그게 모공을 막아서 염증을 만들어요. 그게 쌓이고 쌓이면 탈모가 되는 거예요. 물줄기를 두피에 직접 대고 꼼꼼히 헹궈주세요. 손가락으로 두피를 만져가면서 미끈한 느낌이 완전히 사라질 때까지 헹궈야 해요. 특히 귀 뒤, 목덜미, 이마 쪽은 샴푸가 잘 남아있으니까 더 신경 써서 헹궈주세요. 린스나 컨디셔너 쓰시는 분들도 계시죠? 그거 쓰실 때도 주의하세요. 두피에는 절대 바르면 안 돼요. 오직 머리카락 끝부분에만, 그것도 아주 조금만 쓰세요. 두피에 바르면 모공을 막아서 오히려 독이 돼요.
다섯 번째, 머리 말리는 것도 정말 중요해요. 자연 건조 시키시는 분들 많으시죠? 그거 절대 안 돼요. 머리카락이 젖어 있는 상태로 오래 있으면 세균이 번식해요. 특히 베개에 눕혀진 상태로 자면 축축한 환경에서 세균이 우글우글 생기는 거예요. 수건으로 먼저 물기를 제거하세요. 이때도 비비면 안 돼요. 수건으로 머리를 감싸서 톡톡 두드리듯이 물기를 빨아들이세요. 비비면 머리카락이 서로 엉켜서 많이 빠져요. 그 다음 드라이어로 말리는데 너무 뜨겁게 하면 안 돼요. 미온풍이나 찬바람으로 말리세요. 드라이어를 두피에서 최소 이십 센티미터는 떨어뜨려서 쓰세요. 너무 가까이 대면 두피가 화상을 입어요. 두피부터 먼저 말려야 해요. 머리카락 끝만 말리고 두피는 젖어 있으면 그게 바로 세균의 온상이 되는 거예요. 손으로 머리카락을 들어 올리면서 두피에 바람을 쐬어주세요. 완전히 말릴 필요는 없어요. 팔십 퍼센트 정도만 말리고 나머지는 자연 건조시켜도 돼요. 너무 완벽하게 말리려고 드라이어를 오래 쓰면 그것도 머리카락을 상하게 해요. 자, 이렇게 다섯 단계만 제대로 지켜주시면 비싼 샴푸 안 써도 돼요. 저렴한 샴푸로도 충분히 두피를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어요. 순자 씨한테도 이 방법을 알려드렸더니 삼 개월 만에 확실히 달라지셨어요. 머리카락이 덜 빠지고 새로 자라는 머리카락도 생겼대요. 그런데 여러분, 머리 감는 방법만 중요한 게 아니에요. 탈모는 여러 가지 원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하거든요. 제가 이십 년 넘게 환자분들을 보면서 발견한 주요 원인들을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유전이에요. 부모님 중에 탈모가 있으시면 자녀도 탈모가 생길 확률이 높아요. 특히 어머니 쪽 유전이 더 강하게 작용해요. 근데 유전이라고 해서 포기하시면 안 돼요. 유전적 경향이 있어도 관리를 잘하면 늦출 수 있어요. 두 번째는 호르몬 변화예요. 특히 여자분들은 폐경 이후에 탈모가 많이 생겨요. 여성 호르몬이 줄어들면서 남성 호르몬의 영향을 더 받게 되거든요. 그래서 오십 대, 육십 대 넘어가면은 머리카락이 가늘어지고 적어지는 거예요. 세 번째는 스트레스예요. 이게 정말 무서워요. 스트레스를 받으면 혈액순환이 안 되고 두피의 영양 공급이 제대로 안 돼요. 그러면 머리카락이 약해지고 빠지는 거죠. 요즘 코로나 이후로 스트레스 받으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시잖아요. 그래서 탈모 환자도 엄청 늘었어요. 네 번째는 영양 부족이에요. 다이어트 하신다고 안 드시는 분들, 편식하시는 분들이 특히 조심하셔야 해요. 머리카락도 단백질로 만들어지거든요. 단백질이 부족하면 머리카락이 안 자라요. 다섯 번째는 두피 질환이에요. 지루성 피부염, 건선, 곰팡이 감염 같은 거요. 이런 게 있으면 아무리 샴푸를 잘해도 소용없어요.
병원에서 치료를 받으셔야 해요. 그럼 이제 여러분이 궁금해하실 만한 질문들에 답해 드릴게요. 하루에 머리카락이 몇 개 빠지는 게 정상이냐고요? 보통 오십 개에서 백 개 정도는 정상이에요. 아침에 베개에 머리카락 몇 개 있다고 너무 놀라지 마세요. 근데 빗질할 때마다 한 움큼씩 빠지거나 손으로 머리를 쓸었을 때 손에 머리카락이 여러 개 묻어나온다면 그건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럴 땐 병원에 오셔야 해요. 샴푸는 얼마나 자주 해야 하냐고요? 매일 하셔도 돼요. 근데 제대로 헹구지 않으면 오히려 해로워요. 두피가 기름진 분들은 매일 감는 게 좋고 건조한 분들은 이틀에 한 번 정도면 충분해요. 본인 두피 상태를 보고 조절하세요. 비싼 샴푸가 정말 효과가 없냐고요? 효과가 아예 없는 건 아니에요. 근데 비싼 샴푸를 쓰면서도 감는 방법이 잘못되면 소용없어요. 차라리 저렴한 샴푸를 제대로 쓰는 게 백 배 나아요. 탈모 샴푸에 들어있는 성분 중에 일부는 실제로 도움이 돼요. 멘톨 성분은 두피를 시원하게 해주고 살리실산은 각질 제거에 도움이 되고 징크 피리치온은 비듬 예방에 좋아요. 근데 이런 성분이 탈모를 완전히 치료하지 못해요. 진행을 조금 늦출 수는 있어도요. 제일 중요한 건 기본이에요. 머리를 제대로 감고 어, 스트레스를 줄이고 잘 먹고 잘 자는 거예요. 이게 백 가지 비싼 샴푸보다 낫습니다. 두피 마사지도 정말 도움이 돼요. 하루에 오 분만 투자해 보세요. 티비 보시면서도 할 수 있어요. 양손 손가락 배를 두피에 대고 원을 그리듯이 꾹꾹 눌러주세요. 앞머리에서 시작해서 뒷머리까지 골고루 마사지하세요. 이렇게 하면 혈액순환이 잘 돼요. 혈액순환이 되면 영양분이 모근까지 잘 전달되고 그러면은 머리카락이 건강하게 자라요. 하루 오 분이면 돼요. 근데 너무 세게 누르면 안 돼요. 시원하다 싶을 정도로만 하세요. 식단도 신경 써주세요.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을 드세요. 계란, 두부, 생선, 닭가슴살 같은 거요. 철분도 중요해요. 시금치, 미역, 소고기에 철분이 많아요. 비타민도 필요해요. 과일, 채소를 골고루 드세요. 검은깨, 검은콩도 좋아요. 우리 옛날 어른들이 머리카락에 좋다고 하신 게 다 이유가 있어요. 실제로 검은색 식품에는 모발 건강에 좋은 성분이 많이 들어있어요. 물도 많이 드세요. 하루에 일 점 오 리터에서 이 리터 정도는 드셔야 해요. 물을 많이 마시면 몸의 노폐물이 잘 배출되고 혈액순환도 잘 돼요. 술이랑 담배는 줄이세요. 이거 정말 중요해요. 술을 많이 마시면 간에 부담이 가고 간이 안 좋으면 머리카락도 약해져요. 담배는 혈관을 수축시켜서 두피로 가는 혈액을 막아요. 그러니까 머리카락이 영양을 못 받는 거죠. 잠도 충분히 주무세요. 밤 십일 시 전에는 주무시는 게 좋아요. 자는 동안 머리카락이 자라거든요. 수면이 부족하면 머리카락 성장이 멈춰요. 베개도 중요해요. 너무 높은 베개를 쓰시면 목이 꺾여서 혈액순환이 안 돼요. 낮은 베개가 좋아요. 그리고 베개는 자주 빨아주세요.
베개에 먼지랑 세균이 많이 쌓이거든요. 모자를 오래 쓰시는 분들도 조심하세요. 모자를 오래 쓰면 두피가 숨을 못 쉬어요. 땀이 차고 습해지면 세균이 번식해요. 꼭 써야 하시면 통풍이 잘 되는 모자를 쓰시고 집에 오시면 바로 벗으세요. 염색이나 파마도 자주 하지 마세요. 약품이 두피를 자극해요. 꼭 하셔야 하면 삼 개월에 한 번 정도만 하시고 믿을 만한 곳에서 하세요. 집에서 직접 하시면 약품이 두피에 직접 닿을 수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햇빛도 조심하세요. 자외선이 두피를 상하게 해요. 여름에 야외 활동하실 때는 꼭 모자를 쓰세요. 근데 통풍이 잘 되는 모자로요. 여기까지가 제가 이십 년 넘게 환자분들을 보면서 알게 된 탈모 예방법이에요. 복잡해 보이지만 사실 간단해요. 머리를 제대로 감고 잘 먹고 잘 자고 스트레스 받지 않으면 돼요. 근데 이렇게 다 해도 탈모가 계속되면 어떡하냐고요? 그럴 땐 병원에 오셔야 해요. 유전적 탈모는 약물 치료가 필요해요. 미녹시딜이나 피나스테리드 같은 약이 있어요. 이런 약들은 의사 처방이 필요하니까 혼자 사드시면 안 돼요. 여성분들은 호르몬 치료도 도움이 될 수 있어요. 근데 이것도 꼭 의사와 상담하셔야 해요. 사람마다 상황이 다르니까요. 모발 이식도 하나의 방법이에요. 근데 이건 정말 마지막 방법이에요. 비용도 많이 들고 시술 후 관리도 중요하니까 신중하게 결정하셔야 해요. 제가 강조하고 싶은 건 탈모가 생겼다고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스트레스가 탈모를 더 악화시켜요. 머리카락이 조금 적어진다고 해서 인생이 끝나는 건 아니잖아요. 건강하게 행복하게 사시는 게 제일 중요해요. 순자 씨가 마지막으로 하신 말씀이 기억나요? 선생님, 머리카락보다 마음이 더 중요하다는 걸 이제야 알았어요. 머리카락 걱정하느라 인생을 즐기지 못했던 것 같아요. 이제는 기본만 잘 지키고 나머지는 자연에 맡기려고요. 정말 현명한 말씀이죠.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되 너무 집착하지는 말자는 거예요. 오늘 알려드린 다섯 가지 단계만 잘 지키시면 최소한 지금보다 나빠지진 않을 거예요. 오히려 좋아질 수도 있고요. 마지막으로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요. 광고에 현혹되지 마세요. 한 달 만에 머리가 풍성해진다, 기적의 샴푸다, 이런 광고 많이 보셨죠? 그거 다 과장이에요. 탈모는 하루아침에 생긴 것도 아니고 하루아침에 치료되는 것도 아니에요. 꾸준함이 답이에요. 오늘 알려드린 방법을 매일 실천하세요. 한두 달 하다가 효과 없다고 포기하지 마세요. 최소 삼 개월은 해보세요. 그러면 분명히 변화가 보일 거예요. 여러분의 머리카락 건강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하나하나 답변 드리겠습니다. 그럼 모두 건강하세요.